전북 일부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되면서 전북특별자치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일 단계를 가동하고 산사태 징후 때 즉시 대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데이지 꽃길로 유명한 부안 마실길 일 코스가 테마파크 조성 과정에서 사라졌습니다. 공사가 중단되면서 일 코스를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전북 지역 산부인과 의원 열 곳 중 여덟 곳은 분만 수가를 청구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희승 국회의원은 기존 분만 의료기관이 유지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전북 지역에서 승선원 변동 미신고로 적발된 어선은 아흔세 척에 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해경은 승선원 변동을 신고하지 않은 어선에 대해 집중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이십일 오전 남원 등 전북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발령되면서 전북특별자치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일 단계를 가동했습니다. 전북자치도는 물이 빠르게 불어나는 둔치 주차장이나 지하차도, 하천변 산책로 등을 미리 통제하고 배수로를 긴급 점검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유월 부안에서 지진이 발생한 이후 지반이 약해졌다며 울림과 같은 산사태 징후가 나타나면 즉시 대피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비는 오는 이십이일 일요일 아침까지 이어질 전망이며 예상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가량입니다. 부안에는 해안가를 따라 걷는 마실길이 있습니다. 부안 마실길은 사람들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주요 여행지로 계절에 따라 피는 꽃들로 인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실길 팔 코스 중 데이지 꽃길로 유명한 일 코스가 테마파크 조성 과정에서 사라졌는데요. 앞으로 일 코스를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기약이 없다고 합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꽃과 푸르른 나무가 어우러져 동화 같은 풍경이었던 부안 마실길 일 코스가 막혀 있습니다. 마실길 일 코스가 대규모 휴양 관광시설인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 조성 부지에 포함되면서 출입이 통제된 겁니다. 부안군은 지난 사월부터 마실길 일 코스 임시 우회 탐방로를 운영했습니다. 이곳은 부안 마실길 일 코스 우회 탐방로입니다. 뒤로는 아름다운 풍경 대신 공사가 멈춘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 부지가 보입니다. 주변엔 잡초가 무성하고 옆엔 차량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입니다.
이름은 탐방로지만 사람들의 발길은 뚝 끊겼습니다. 부안군은 테마파크가 조성될 때까지 임시 탐방로에 꽃을 가득 심어 일 코스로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여기다 데이지를 굉장히 많이 심었어요. 심었는데 그 첫 해라 올해는 조금 작황이 안 좋았습니다. 내년이죠. 데이지를 좀 더 식재를 하고 해쪽도 좀 더 새로운 볼거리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지만 테마파크를 짓는 개성건설이 자금난에 처하면서 공사는 첫 삽을 뜬 채로 멈췄습니다. 테마파크 조성을 주관하는 새만금 개발청도 언제 다시 공사가 시작될지 알 수 없다는 입장. 아예 마실길 일 코스를 없애고 이 코스부터 팔 코스까지만 운영하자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저 일 코스에서 가는 여기 도로가 도로로 따라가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습니다. 예.
도로 따라가는 건 누가 안 가거든요, 사람들이. 오십칠 점 팔 킬로미터가 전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근데 어떤 구간만큼이라도 하나를 우리가 진짜 변산의 명품 마실길을 만들어 가서 전체 팔 코스를 안 돌, 안 돌더라도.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가 조성되면 마실길 일 코스가 더 발전할 것으로 보고 테마파크 조성 부지에 포함하는 것으로 합의한 부안군. 하지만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 조성이 지연되면서 덩달아 마실길 일 코스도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hellotv뉴스 이나라입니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 시간입니다. 전북 지역 산부인과 의원 열 곳 중 여덟 곳이 분만 수가를 청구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희승 국회의원은 올해 칠월까지 전북 지역 산부인과 의원 마흔아홉 곳 중 팔십일 점 육 퍼센트인 마흔 곳이 분만 수가를 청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분만 수가 청구가 월 평균 한 건도 되지 않은 지자체도 고창과 김제를 포함해 전국적으로 열 곳에 달했습니다. 박희승 의원은 새로운 분만 기관 시설도, 신설도 중요하지만 기존 의료기관이 유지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준병 국회의원은 농촌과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지역 실정에 맞지 않는 규제를 풀고 실효성 있는 특례를 발굴하고 인구 감소 지역 특례 내실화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윤 의원은 미활용 폐교 재산의 지자체 무상 양여와 농어촌 유학 육성 지원계획 수립, 외국인 유학생 인구 감소 지역 소재 기능대학 우선 선정 지원 등의 특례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이원택 국회의원이 새만금 수산용지 확보를 위한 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의원은 새만금 사업으로 어업의 터전을 잃은 어민들에게 친환경 수산 양식업이 가능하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마을 어업의 수산 동식물 포획과 채취 방법 중 장수 장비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특례 규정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살펴보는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전북 지역에서 승선원 변동 미신고로 적발된 어선은 아흔세 척에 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군산해양경찰서는 관내에서 승선원 변동 미신고로 이천이십일 년 쉰 척, 이천이십이 년 열네 척, 이천이십삼 년 스물아홉 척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현행 어선안전조업법은 어선의 승선원 변경 사항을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를 한 차례 어기면 경고를, 이 차, 삼 차 위반하면 각각 십 일과 십오 일의 어업정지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해경은 오는 삼십 일까지 승선원 변동을 신고하지 않은 어선에 대해 집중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지역을 살려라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근 수원의 hot place로 떠오른 행리단길로 가보겠습니다. 행리단길은 본래 세계 문화유산인 수원 화성 등으로 인해 개발이 제한되고 침체된 원도심 지역이었는데요. 이제는 단점을 강점으로 바꾸고 관광 명소가 된 도시재생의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하루 수만 명이 찾는 행리단길의 성공 요인은 무엇일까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이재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원의 자랑이자 수원을 대표하는 문화재인 사적 제사백칠십팔 호 화성행궁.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수원화성 복원사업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인근에 사는 주민들에겐 행궁의 존재가 마냥 달갑지만은 않았습니다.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 행궁 주변은 엄격한 건물 높이 규제를 받았고 일체의 개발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수원시는 낙후돼가는 행궁 주변 마을을 살리기 위해 도시재생을 선택했습니다. 문화재와 연계한 걷기 좋은 마을을 만든다는 목표로 도로를 보행자 중심으로 개선했고 곳곳에 녹지와 공원 등을 조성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부터 진행한 차 없는 거리 행사는 마을로 사람들을 모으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수원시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패키지로 묶어서 한 번에 공간 정비를 하고 어, 그리고 어, 시민들이 이제 한 달 동안 차 없는 거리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아, 이렇게 변화할 수 있구나 아, 느끼게 되면서 기존에 있었던 분들이 좀 더 매력적인 공간으로 이제 바꿔가는 노력들이 함께 이루어졌던 사례거든요.
마을로 사람들이 모이자 행궁 주변엔 카페와 식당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들은 오래된 기존의 건물을 리모델링해 개성 있는 거리를 만들었고 예쁘다는 소문이 나면서 더 많은 방문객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행궁 주변을 더 유명하게 만든 건 드라마 촬영이었습니다. 선재없고 튀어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을 행궁동 일대에서 촬영하면서 촬영지를 찾는 발길은 끊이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방문객들이 오시다 보면 또 불편한 점이 있다 보니까 지도도 좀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또 요즘 외국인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을 위한 표기도 좀 많이 하고 젊은 세대 그리고 가족들이 같이 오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것을 따라가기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성 행궁이란 문화재와 다양한 먹거리, 스토리까지 갖추게 된 행궁 주변은 연령과 관계없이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수원의 대표 명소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개인적으로 한옥이나 한복 이런 거에 관심이 너무 많고 좋아하는데 요 한옥을 개조한 카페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랑 자연이 어느 정도 친화적으로 맞물려 가지고 훨씬 더 보기 좋은 형상을 띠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어진 여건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낸 화성 행궁 주변 행리단길. 이제는 전국적으로도 성공한 도시재생의 모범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호입니다.
남원시가 완주군에 있는 한일장신대학교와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삼 일부터 진행될 남원 국제드론제전에 한일장신대 학생 백여 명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남원을 찾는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이 다양한 전공을 살려 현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수출이 부진을 면치 못하면서 무역 수지에도 빨간불이 켜졌다고 하는데요. 전주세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도내 수출은 오억 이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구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수입은 사억 팔천구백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른 무역 수지 규모는 삼천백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급감했다고 합니다. 무역 수지는 흑자를 유지했지만 그 규모는 큰 폭으로 줄어들었고 특히 지난달 무역 수지 규모가 올해 들어 가장 적었다고 하는데요. 전북의 무역 수지 흑자 규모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증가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십오억 칠천만 달러로 감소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전북의 누계 무역 수지는 칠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만약 이 같은 추세라면 올해 무역수지 흑자 규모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시기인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감소할 가능성이 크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은 학교 구성원 사이의 갈등을 중재하는 학교 구성원 회복 조정지원단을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교원과 학생, 학부모 등 학교 구성원 사이의 분쟁이나 교권 침해 사안이 발생했을 때 조정지원단을 가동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북교육청과 지역교육지원청의 교권보호 업무 담당자와 관련 전문가 등 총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됩니다.
다음 달 이일 예정된 제이십육 회 김제 지평선 축제가 쓰레기와 바가지 요금, 안전사고가 없는 산무축제에서 과도한 의전과 불친절까지 없는 오무축제로 치러집니다. 김제시는 지난 십삼 일 지평선 축제 때 맛집 장터와 체험 프로그램, 벼룩시장 등을 운영하는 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안전관리와 화재 예방, 보건위생 관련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적정 가격과 운영시간 준수, 친절한 응대 등 유의사항을 안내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번 축제를 과도한 의전과 불친절까지 없는 오무 행사로 치를 것을 다짐하는 선서도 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은 도내에서 처음으로 학교급식 튀김 로봇을 전주 만성중학교에 도입했습니다. 관련 업체에서 기증받아 설치한 이 튀김 로봇은 서거석 교육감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 만성중 식생활관에서 열린 시연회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튀김 로봇은 급식 인원 오백 명 이상 천 명 이하 학교에 최적화된 로봇으로 전주 지역 학교를 대상으로 기증 희망 의사를 받아 설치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